사무엘하 이십이 장의 삼십일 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이유는 무엇일까? 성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의 이십일 절 말씀 보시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찬양을 받으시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이 무엇이 되느냐? 우리의 삶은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는 삶이 되어야 되고, 우리의 삶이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 찬양하는 삶이 되고 예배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은 그런 면에서 하나님을 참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많이 돌렸던, 잘 돌렸던 사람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다윗을 구원해 주신 날에 드린 다윗의 노래입니다. 그러면 이 그 말은 무엇이냐? 다윗이 하나님과 이렇게 동행하면서 경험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나를 찬양하도록 지으신 하나님, 내게 삶을 주시고 생명을 주신 하나님, 나를 부르신 하나님, 그가 다윗이 그렇게 경험하면서 고백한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여기 다 녹아 있습니다. 그 신앙 고백 중에 다윗이 깨닫고 느낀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과 동행하며 느낀 것이 무엇이냐? 다, 다윗이 고백하기를 하나님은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았던 다윗의 경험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의 인생에 방패가 되어 주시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신다. 왜? 왜 방패가 되어 주시겠습니까? 사무엘하 이십이 장에 나오는 모든 얘기들을 보고 우리가 다윗의 삶을 살펴보면서 느낀 건 다윗은 하나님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의 인생을 그렇게 우리가 쉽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없었으면 다윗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 사람은 진작에 망했다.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은 다윗이 있어도 없어도 아무 문제 없으십니다. 근데 왜 굳이 하나님께서, 다윗은 하나님이 절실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있으나 없으나 아쉬울 게 없으시잖아요. 그래도 왜 하나님께서 친히 다윗에게 방패가 되어주시고 또 사무엘하 이십이 장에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다윗의 인생에 주께서 구원의 방패를 다윗에게 딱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온유함으로 나를 크게 하셨다. 온유함. 하나님 보시기에 다윗이 처음부터 온전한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막 다윗이라는 사람이 좌충우돌하면서 믿음이 계속 성장하는 걸 우리가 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너가 나를 업신여겼다는 말씀하실 정도까지 다윗이 죄질 때도 있고 하나님 속일 때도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꾹 계속 참으시고 그에게 주신 구원의 방패를 걷어들이질 않으신 겁니다. 왜 굳이 그렇게까지 하셔야 될 필요가 있을까? 내 걸음을 넓게 하셨다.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다. 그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다윗의 인생의 순간순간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란 사람을 지켜보셨고 붙들어 주셨고 동행해 주셨다는 뜻이에요. 다윗이 도대체 뭐길래 하나님 그렇게 하셨겠습니까? 그것은 다윗은 하나님 없으면 큰일 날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아닌 다윗을 택하신 백성 자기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게 붙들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성경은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놀랍다고 얘기를 합니다. 시편의 이십칠 편 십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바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아무 자격도 공로도 없습니다. 이쁜 구석도 없어요. 그것은 다윗도 똑같았습니다. 다윗은 얘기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세월을 지나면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이런 고백을 할 만큼 다윗에게 힘든 시절도 있었어요. 그러나 그 어려운 시절마저도 다윗이 고백하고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셨느냐? 나를 영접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바로 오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피하는 자에게, 모든 자에게 방패가 되어주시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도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나를, 우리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무엘하 이십이 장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나는 하나님 없었으면 살 수 없었습니다. 이게 아마 다윗의 고백일 겁니다. 나는 하나님 없었으면 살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이런 다윗처럼 감사하며 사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하나님 없었으면 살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고백을 드리며 사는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그 성도의 가정의 삶에 친히 방패가 되어 주실 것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는 성도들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고 우리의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시는 주와 동행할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